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저희들의 생명이시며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주님께 영광을 돌리옵니다. 교회에 지체된 저희들이 이 시간 속회 예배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저희들을 택하여 주시고 오늘날까지 보호하시고 지켜주셨지만 저희들은 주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죄악 가운데 살았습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죄 가운데서 구해주시고 하나님께 충성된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은 넘어지기 쉽고 주님의 뜻을 저버리고 살기 쉬우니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속회가 더욱 하나님 아버지께 인정받는 속회가 되게 하시고 사랑과 평화가 끊임없이 돋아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서로 사랑하며 모든 속회 식구들의 마음을 하늘과 땅 위에서 주님의 거룩하신 가족으로 묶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속회라도 실적감 얻게 하시고 모든 속장님들을 지켜주옵소서. 시정을 주님께 맡기오니 주관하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사십칠 과 일월 십구일 속회 공과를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나누는 공과의 주제는 바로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영혼을 추수하는 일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한 해 동안 농사 지은 것을 거두는 시기가 왔다라는 것입니다. 때를 따라 베푸시는 은혜가 있었기에 우리가 지금에까지 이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기쁨으로 주님께 감사해야 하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여기까지 인도하신 은혜에 대해서 깊은 깨달음과 또 우리 감사의 마음이 있어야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무엇보다도 영혼 추수의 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바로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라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그 일은 섬세하고 다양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때가 급함으로 채비를 갖추면 곧바로 영혼을 살리는 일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소명교회도 이제 매주 수요일과 목요일마다 교회 앞에서 여러 가지 전도 도구를 가지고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을 통해서 당장 등록하는 성도가 없을지라도 그 전도의 사명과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준비된 영혼, 또 예비된 영혼들을 준, 어, 준비시켜 주셔서 이 소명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역을 감당하는 충성된 교회가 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충성과 헌신과 순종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고 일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귀한 사역에 우리는 어떻게 영혼을 추수하는 일꾼이 될 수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근거를 찾아가면서 세 가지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삼십육 절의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아멘. 우리는 곤경에 빠진 분들을 보면은 마음이 안타깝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분들은 행동으로 옮기기도 합니다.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죠. 사람은 물론 동물이라도 위급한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을 보면은 힘을 합해서 도와주기도 합니다. 뉴스나 인터넷 뉴스를 통해서 우리가 접할 수 있게 쉽게 접할 수 있는 기사들이 있는데, 교통사고가 났다든지 아니면은 도로를 건너고 있는 이 동물들이 있다든지 했을 때 그 누구도 주저하지 않고 그것들을 그 길을 건너는 동물들을 안전하게 옮겨주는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교통사고가 난 사람을 문을 따서 또 문을 열어주고 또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차를 옮기기도 하면서 도와주는 일이 흔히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인간이라면 누구에게나 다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티비를 보면서 안타까운 사연에 처한 사람들을 바라보면 우리의 마음이 불편하고 불쌍하게 여겨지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조금 더 깊게 생각해야 될 문제가 있는데, 이렇게 불쌍한 사람들을 바라보면 우리는 애틋한 마음, 불쌍한 마음이 들어서 도와주려고 하는 욕구가 생기게 되는데, 정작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는 얼마나 이렇게 애틋한 마음을 갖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육체도 귀하고 그 사람이 처한 삶의 환경도 귀하지만 가장 귀한 것은 바로 그들의 영혼입니다.
제가 예전에 아주 충격적인 라디오 방송 하나 들은 적이 있었는데, 고등학교 딸아이가 목사님들이 기도해주는 극동방송 프로그램에 전화해서 전화를 목사님이 받자마자 다짜고짜 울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엄마 아빠를 살려달라고 막 울면서 애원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께서, 전화 받으신 목사님께서 당황하시면서 아이의 울음을 그치게 하면서 물어봅니다. 엄마 아빠가 사고가 났니? 어디가 아프시니? 무슨 큰일이 생겼니? 사업이 망하셨니? 그러자 그 아이가, 그 전화한 고등학교 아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을 안 믿어요. 이 아이에게는 영혼을 바라보는 정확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육체가, 그들의 육체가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지라도 그들이 지금 예수님을 믿고 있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불쌍한 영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보다 다만 먼저 구원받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내가 이방의 빚진 자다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방인들에게 빚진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먼저 선택했기 때문에 그 은혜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나는 이방인들에게 빚진 사람이다. 이방인들이 아니면 내가 구원을 받지도 못할 뻔했다라고 하는 빚진 자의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이런 빚진 자의 사명을 가지고 계시면은 그 어떤 영혼을 바라보든지, 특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영혼을 바라볼 때 오늘 본문에 나타난 것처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부지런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삼 년 동안 쉴 틈이 없이 일만 하셨습니다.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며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죠. 그리고 그들의 질병을 고쳐주기도 하시고 그들의 상한 심령을 만져주셔서 또 고쳐주기도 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구원하실 수도 있었고 신적 능력을 동원해 혼자서도 충분히 구원 사역을 이루실 수도 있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 예수님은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사람의 모양으로 최선을 다하실 수 있는 일들을 감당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고단하셨고 피곤하셨고 굶주리셨고 목마르셨다라는 겁니다.
이런 예수님의 열심과 부지런함은 다른 성경 인물에 비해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우리도 영혼 구원하는 일에 나섰다면 부지런해야 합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육신도 부지런해야 하고 영적으로도 부지런해, 부지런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다못해 작은 농사, 소일거리 농사 하나만 해도 수없이 손이 가고 수없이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것보다도 더 많은 마음과 더 많은 수고의 손길이 가야 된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육체와 또 여러분들의 영혼이 부지런해지셔서 추수 때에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에 부지런한 성도 되셔서 충분히 감당하실 수 있는 우리 소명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추수할 일꾼을 위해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구원받아야 할 사람 수에 비해서 구원받는 도움을 줄 수 있는 동참하는 이 사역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턱없이 부족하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 먼저 사명감으로 추수할 일꾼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옛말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영혼을 추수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혼을 추수할 마음과 비전에 사로잡힌 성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교회는 부흥하고 그 교회는 구원의 방주 역할을 충분히 감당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추수할 것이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요청하라, 기도하라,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다가서라 라는 말씀이에요. 보내주실 것을 전제한 것이기에 구하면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직접 일꾼으로 사역하는 것과 또 일꾼을 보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일을 우리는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심판의 날에 부모와 형제, 자녀, 친지들이 구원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할 수 있으면 가까운 사람부터 시작해서 먼 이웃에게까지 예수님의 지상명령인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구원받는 일을 안내하는 일에 우리의 일생을 바쳐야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올해 한 해 동안 여러 모양으로 여러분들 수고하고 애쓰셨습니다. 이제 주, 이번 주일에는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감사의 마음도 가져야 되겠지만, 과연 내 주변에 있는 영혼들이 하나님께 얼마나 옮김을 받았는지, 그리고 그 옮김 받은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지, 얼마나 기도하고 있는지, 얼마나 마음을 쓰고 애쓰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마지막 때에 최후 승리자가 되셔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마음과 또 여러분들의 어깨를 다독이시면서 수고했다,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라고 하는 칭찬받는 우리 귀한 소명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묵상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수하는 일꾼이 되려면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합니까? 라고 질문에 나와 있습니다. 삼십육 절의 말씀인데 어떤 마음이죠? 아주 중요한 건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동기부여죠. 우리가 영혼을 바라보면서 불쌍한 마음이 들지 않는데 어떻게 전도가 되겠습니까? 그건 가식이고 그거는 종교 생활이고 사람들에게 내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의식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영혼들이 불쌍하게 보이고 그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은 그 어떤 형편과 형식 그런 것을 다 망라하고 총라해서 우리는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추수할 것을 바라보시면서 또 죽어가는 영혼을 바라보시면서 불쌍한 마음을 가지셨던 것처럼 우리 소명교회 성도들도 불쌍한 마음, 영혼을 바라보는 불쌍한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에서 본받아야 할 태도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의 말씀 아까 두 번째 이야기했는데 우리는 열심을 다하고 부지런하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음은 뜨거워요. 전도는 하고 싶어요. 그 영혼이 불쌍해 보여요. 그런데 우리가 게을러서 내일 하자, 내일 하자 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이 일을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뜨거운 마음이 있으면은 부지런히 움직여야 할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육체가 같이 수반돼야 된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 소명교회도 이제 수요일과 목요일날 전도하는 일에 있어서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니 조금 쌀쌀한 날씨가 날씨가 좀 지나가면 할까라고 하는 생각도 안 해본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날씨가 추워도 우리는 지금 하기 위해서 나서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질문입니다. 추수할 일꾼으로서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갖고 있고 또 부지런히 움직인다고 하면은 이제는 우리가 추수할 일꾼으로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동역자들을 보내달라고 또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혼자의 힘으로는 절대 감당할 수 없습니다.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그 구원의 감격을 모르는 자들에게 구원의 감격을 전하는 공동체적인 사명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 목사님도 개인의 구원을 넘어서 사회적 구원의 운동을 펼치셨던 것처럼 우리 개인의 구원을 넘어서 우리 이웃, 우리 친구들, 우리 친지들, 우리 부모님들, 우리 친척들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동역자들을 보내달라고 요청하고 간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삶의 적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도 대상자 명단을 작성하여 연말까지 한 명이라도 더 전도할 수 있도록 속회원들과 함께 계획과 방법을 세워봅니다. 아멘. 자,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세 가지가 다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먼저는 속회 구성원들이 모이셔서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불쌍한 마음을 가지시고, 두 번째로는 계획을 세우셔야죠. 부지런히. 그리고 이것을 삶의 실천 방법으로 옮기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속회마다 또 여러분들의 가정마다 일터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셔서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추수의 계절에 또 연말이 되시기 전까지 여러분들의 손길을 통해서 마음을 통해서 한 영혼이라도 주께 돌아오는 일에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우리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또 기뻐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과연 영적으로 한 영혼이라도 추수하고 있는지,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 의탁드렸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아직 늦지 않았다라고 하는 마음을 품게 하여 주셔서 먼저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고 또 그 마음으로 그치지 않고 부지런히 움직여서 또 지치지, 지칠지라도 또 힘들지라도 끝까지 기도하면서 또 우리들의 동역자들을 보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우리 소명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진 예물 위해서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속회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준비된 정성된 예물들이 있습니다. 이 예물을 드리기 위해서 저들의 삶의 현장 속에서 수고하고 애쓰며 달려왔습니다. 거룩하게 구별된 이 예물을 받아주시고 저들이 이 예물을 드릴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쁨 되게 하시고 이 예물을 더 드릴 수 있는 넉넉함마저도 놀라우신 복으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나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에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나의 주인이신.